어, 윌로펌프 모터 작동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모터가 두 개 있습니다. 한 개가 이 뚜껑 열렸는 거 한 개, 뚜껑이 안 열렸는 거 한 개가 있는데 여기 소음이 지금 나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. 테스트 하겠습니다. 일 번 모터 소음이 어떻게 나는지 한번 봅시다. 들리시죠? 이게 약간 저주파 소리, 이 하는 이 소리, 이 소리가 나고, 두 번째 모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안 나죠? 이거는 이게, 이게 정상입니다. 이게 이번에 소리가 좀 심하죠. 이제 또 이거는 지금 이게 소리가 나다가 어느 순간 안 나기도 하고 심해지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. 이걸 지금 에이에스센터에 전화를 해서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이게 원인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베어링 소리일 수도 있고 한데 뭐 이게 만약에 소리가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지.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제 돌고 있을 땐 괜찮은데 어, 힘을 부하를 받으면 이제 돈, 이 소리가 나는데, 만약 끄면 소리가 안 납니다. 돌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리면 또 소리가 나죠. 이게 소리 안 나고, 이게 베어링 소리인지 그걸 알 수가 없어 가지고 새 모터, 뭐 새 모터에서 뜯기는 좀 그하고 일단 에이에스센터 전화해서 접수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은 그렇게 한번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